볼나사 선정을 위해서는 우선 사용하는 볼나사의 사용 조건을 확인해야 합니다. 조건은 사용자세, 부하 하중, 사용 속도, 가감속 시간, 취부간 거리, 볼나사 고정 방법, 스트로크, 가선정 축경과 리드를 알아야 하며 사용 조건이 정해지면 볼나사에 걸리는 축방향 하중을 검토해야 합니다. 사용 조건을 토대로 축방향 하중을 산출합니다. 축방향 하중의 산출은 사용 자세에 따라 산출 방법이 달라지므로 사용 자세가 중요합니다. 수평 설치의 경우 왕로 가속, 왕로 등속, 왕로 감속 및 복로 가속, 복로 등속, 복로 감속 시 부하 하중을 산출하고 수직 설치 시 상승 가속, 상승 등속, 상승 감속 및 하강 가속, 하강 등속, 하강 감속 시 축의 부하 하중 중에서 최대 부하 하중을 가지고 정적 안전계수를 산출합니다. 정적 안전계수를 산출하기 위해서는 정정격하중이 사용됩니다. 엘엠 가이드와 볼나사의 경우 힘이 가해지면 탄성 변형을 했다가 힘이 제거되면 원래의 상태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일정 수준 이상의 힘이 가해질 경우 영구적으로 변형이 일어나 원래의 상태로 돌아가지 않게 되는 크기와 방향이 일정한 하중을 정정격 하중이라고 합니다. 변형의 기준은 볼 직경의 만분의 일을 기준으로 합니다. 정정격하중은 볼나사가 최대한 버틸 수 있는 하중으로 정적 안전계수는 정정격하중에 비례하고 최대 축방향 하중에 반비례합니다. 안전계수가 일 이하가 나오게 되면 구동 중 파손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은 상태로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이론상 안전계수가 일 이상이 나오면 사용하실 수 있지만 일반 산업기계의 경우 최소한 이에서 오 이상, 공작기계에서 진동이나 충격이 있는 경우 최소한 이 점 오에서 칠 이상 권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볼나사의 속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공진점이란 볼나사의 회전 속도가 높아지면서 나사축이 공진을 일으켜 운동 불능이 되는 지점입니다. 이 공진점을 계산하여 그 회전수 이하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위험속도 산출식은 다음과 같이 고정 방법과 축경에 비례하고 취부간 거리에 반비례합니다. 따라서 축의 회전수를 높이기 위해서는 취부간 거리를 짧게 하거나 축경을 키우고 단단하게 고정하면 됩니다.
디엔치는 볼 중심경과 사용 회전수를 곱한 값으로 볼이 크거나 회전수가 높을 경우 볼나사는 순환부에 충격을 주게 됩니다. 너무 빠른 속도로 볼이 순환하면 충격력이 커져서 순환 부품이 파손되기 때문에 DN치 이하로 사용하여 볼나사 너트부의 파손을 방지해야 합니다. 이제 볼나사의 주행 수명을 산출해 보겠습니다. 주행 수명을 산출하기 위해서는 동정격하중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볼나사의 동정격하중은 볼나사를 운동시켰을 때 백만 회전의 운전에 견딜 수 있는 축방향에 작용하는 방향과 크기가 변하지 않는 볼나사의 사용거리를 결정하는 중요한 값입니다. 추가로 앞에서 구한 축방향 하중의 평균 하중을 산출해야 합니다. 평균 하중을 구하지 않을 경우 결과치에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평균 하중을 구하는 방법은 하중이 단계적으로 변하는 경우와 하중의 부하 방향이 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해진 평균 하중으로 주행 수명을 산출합니다. 정격 수명의 계산식을 따라 주행 수명을 산출하면 평균 하중에 따른 회전수가 산출됩니다. 이 회전수에 볼나사의 리드를 곱하면 주행 가능 거리를 산출할 수 있습니다. 수명 시간은 주행 가능 거리에 사용하는 시간당의 장비 주행 거리로 나누어 주면 볼나사의 사용 가능 시간을 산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명을 산출하는 데 중요하게 작용하는 정격 하중은 볼나사의 회로수에 의해서 결정합니다. 이 회로수는 열과 권으로 나누어집니다. 권은 볼나사의 볼이 몇 바퀴 감겨져 있는지, 열은 이런 권이 몇 세트 있는지를 의미합니다. 이 열과 권을 곱하여 회로수가 됩니다. 이 회로수가 클수록 허용 하중이 큰 볼나사가 됩니다.